1번 두 개 입은 느낌 나는 원피스. 더우니까 속에 다른 거 안 입고 얘 하나만 입으셔도 돼요. 이거는 이제 이 자체가 이렇게 두 겹이니까 속에 뭐 속바지 안 입으셔도 되는데, 또 이렇게 또 조심스러운 자리들은 약간 짧은 거나 저처럼 이렇게 레이스 말고 이제는 인견 바지 입었어요. 이런 속에 속바지 하나 입으셔도 목선도 목선하고 여기하고 다 이렇게 끝에 여기 밑에도 다 레이스 작업이 돼 있어요. 반품이 56이 나오고 기장은 114예요. 이 밑에 요 무지 기장으로 쟀어요. 나염 요 기장이 아니라. 칼라는 보라, 요거는 핑크. 나염은 요건 세 가지 같은 나염이에요. 핑크, 이거는 구색이 다 맞네요. 얘는 초록, 제가 입은 거는 노랑. 네, 1번 65,000원이요.